강습전이 초기화가 되기 전에 실비를 뽑고 강습전을 뛰실 초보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 생각하다가 한번 제가 플레이하면서 드는 생각을 더 자세하게 정리해주면 좋을까 하며 만들어봤습니다. 실비 니콜 듀오로 침식체 도전하는 영상입니다. 니콜 강화총알 소모해서 반감 디버프랑 소량의 에너지를 채워준 후 실비로 교체합니다. 바로 평평꾹을 눌러 사이클을 돌리면서 보스 패턴을 봐줍니다. 왼쪽에 팔 들리는 걸 봤으니 회피 반격으로 표식을 채워줄 겁니다. 회피 반격을 하자마자 바로 니콜로 quick swap 후 강특을 써서 빠지타고 다시 엔비로 돌아옵니다. 이렇게 니콜 디버프를 받은 채 엔비 삼 stack 소모, 강특 삼 stack 소모를 해줍니다. 미사일 패턴은 회피 반격하기 좋은 패턴입니다. 그러므로 기존에 쌓인 stack 소모 후 회피 반격을 연달아 해줍니다. 이런 식으로 패턴을 미리 파악하고 회피 반격을 이용해 표식을 빨리 채워준 다음 니콜 엔비 딜 사이클을 돌려줍니다.
자비와 자비의 결과야. 기회야. 자비와 자비의 결과야.
다리가 파괴됐으니 다른 다리를 노려줍니다.
지금이야. 집행합니다.
그러기 때 폭딜 사이클을 넣기 전에 애매하게 stack이 남았다면 전부 다 소모 후 사이클을 돌려주시면 좋습니다. 엔비 딜 사이클 중간마다 니콜의 반감 debuff가 비지 않게 중력장을 넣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
훌륭한 전술이군.
억가로 피격을 당하셨다면 재빨리 교체 후 회피를 누르면서 빠져나오세요.
자비와 자비의 결과야.
피격을 당해 흐름이 끊겼지만 표식을 거의 채웠기 때문에 니콜 강특 빠지로 마저 채우고 궁극기까지 써줍니다.
딸이야.
debuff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리필해주고 엔비 딜 사이클을 돌려줍니다.
기회야.
결과야. 훌륭한 전술이군.
이 패턴도 회피 반격을 여러 번 할 수 있습니다.
지금이야.
궁극기가 곧 차는 것을 확인 후 딜사이클을 굴려줍니다. 레이저 패턴을 이용해 회피 반격해서 표식 채울 생각을 합니다. 이처럼 보스 패턴을 최대한 이용해 회피 반격을 하고 빠르게 표식을 채워 딜사이클을 빨리 굴리는 걸 활용하면 기존보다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길 바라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